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정보보안 기초 강좌의 6강으로서 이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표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 OSI 7계층에서 미디어 계층, 즉 하위 계층이라고 말하는 것으로서 이 물리층, 데이터 링크층, 그 다음 네트워크층까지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physical layer 같은 경우는 랜선같이 정말 물리적으로 실제적으로 전기적인 어떠한 신호를 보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층을 말하고, 이 data link layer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라는 전송 단위를 이용하고 MAC 주소를 이용해서 실제로 어떠한 장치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층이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그 다음 네트워크층 같은 경우는 이 패킷이라는 데이터 전송 단위를 이용해서 IP 주소를 통해서 어떠한 논리적인 주소를 찾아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층이라고 했습니다. 즉 데이터 링크 층에서 주소로 사용하는 것은 물리적인 주소인 MAC 주소가 되겠고요. 이 네트워크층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논리적인 주소인 IP 주소를 이용해서 찾아 나간다고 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physical layer부터 네트워크 레이어까지 총 세 가지 하위 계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이번 시간엔 이렇게 나머지 위에 4개라고 해당할 수 있는 이 호스트 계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호스트 계층에는 OSI 7계층에서 세션층, 표현층, 응용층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렇게 세 가지 상위 계층과 흔히 중간 계층이라고 말하는 전송층을 포함하는 것으로서 실질적으로 사용자에게 친숙한 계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번 시간에 배울 것 중에서 바로 네트워크층 다음에 해당하는 중간 계층인 이 전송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전송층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을 통합적으로 관할하는 그러한 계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transport layer라고 말하고요. 양 끝단의 사용자들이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계층입니다. 즉, 양 끝단, 일반적으로 A라는 사람이 어떠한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그 프로그램과 B라는 사람이 실행한 그 프로그램이 이제 각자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전반적인 전송에 있어서 신뢰성을 보장해주는 그러한 계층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오류 및 흐름 제어를 진행하고 세그먼트라는 데이터 전송 단위를 사용합니다. 전송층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프로토콜로는 TCP, UDP 등이 있고요. 컴퓨터에서 실행 중인 프로세스까지의 도달을 책임지기 때문에 이 포트 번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 포트 번호에 대해서 짤막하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컴퓨터에서는 65,536개, 즉 2의 16제곱개의 포트 번호가 존재하고요. 각 프로그램마다 통신을 위한 포트 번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여기서 잘 알려진 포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잘 알려진 포트란 0부터 1023번까지 이미 사용 용도가 정해진 포트를 의미하고 이제 이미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포트 번호 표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TCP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FTP 데이터 전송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트 번호 중에서 20을 차지하고요. TCP 프로토콜 중에서 FTP의 전반적인 제어 부분을 관할하는 그러한 프로토콜은 21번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안이 가미된 접속 및 데이터 전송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 있는 SSH는 이렇게 22번 포트를 사용하도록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 Telnet이라는 프로토콜이 있는데 이건 이렇게 23번 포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유명한 것들 DNS 같이 domain name server 같은 이러한 프로토콜은 53번 포트를 이용하고요. 참고로 이러한 DNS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떠한 웹사이트에 접속할 때 도메인명을 입력했을 때 이제 그 도메인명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찾아서 실제로 접속을 해주기 위해서 어떠한 서버를 거치는데 그 서버가 바로 domain name server, 즉 DNS 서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DNS는 UDP 혹은 TCP 프로토콜을 이렇게 기반으로 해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외에도 이렇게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HTTP 프로토콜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웹문서에 접근하기 위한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각종 네이버나 다음같이 그런 어떠한 포털 사이트에 접속하는 것부터 모든 웹사이트를 접속할 때 이런 식으로 인터넷을 통한다고 하면 이러한 HTTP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접속을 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프로토콜은 이런 식으로 80번 포트를 사용하도록 이렇게 아예 세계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몇 가지 포트 번호는 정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봤을 법할 정도로 굉장히 잘 알려진 포트이고 그러한 용도가 잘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잘 알려진 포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이 포트 번호를 하나 채택한 이후에 이제 그거를 통신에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잘 알려진 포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포트는 이제 일반적인 그러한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컴퓨터에선 이런 식으로 약 65,000개 정도의 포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간단하게 실습을 통해서 3계층 및 4계층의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명령 프롬프트에서 netstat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IP 주소와 포트 번호 관련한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netstat 명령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와 관련한 운영체제상의 각종 진행 상황을 점검하기 위한 유틸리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backdoor나 각종 네트워크 해킹 시도를 점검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netstat 명령어를 이용해서 현재 PC가 어떠한 네트워크와 연결이 되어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네트워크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더욱 화두가 되고 있는 좀비 PC와 같은 이상 네트워크 사례 또한 점검할 수 있다는 사실에서 아주 중요한 유틸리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이 CMD를 실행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netstat all이라고 한번 명령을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netstat 유틸리티가 어떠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지 그러한 전반적인 기능들을 보여주는 도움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러한 기능들을 조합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netstat 이렇게 AN이라고 입력을 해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결과를 보시면은 먼저 이렇게 현재 네트워크 상에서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토콜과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그리고 서버, 그리고 수신 상태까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바로 로컬 주소로서 지금 우리 컴퓨터의 주소와 이렇게 포트 번호를 보여주고요. 어떠한 서버로 데이터가 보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바로 현재 접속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listening부터 close wait, 그리고 established까지 이렇게 다양한 상태 정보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명령어는 좀비 PC 등을 확인하는 용도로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각종 포트를 이용한 네트워크 송수신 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listening 부분에서 평소에는 정상적인 포트만 이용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3307이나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포트만이 원래 이용이 되고 있는데 이상한 포트, 예를 들면 트로이 목마에서 자주 사용되는 그러한 포트 번호로 이렇게 listening 상태가 열려 있다면은 각종 좀비 PC와 관련된 사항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또한 이렇게 netstat 명령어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명령어를 조합해서 더욱 다양하고 체계적인 어떠한 결과들을 도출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이 netstat 이렇게 ANO를 한 번에 묶어서 쓴 뒤에 이렇게 OR 연산자를 넣어준 이후에 find 한 뒤에 이렇게 슬래시 c 넣어주시고 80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ANO로 나온 결과 중에서 포트 번호가 80인 것들만 이렇게 숫자를 세서 출력을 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포트 번호 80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HTTP라 해가지고 이제 어떤 웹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웹문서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프로토콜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ANO 명령으로 나온 결과 중에서 어떠한 웹에 접속된 그런 수신 상태들만 이렇게 숫자를 다 세가지고 출력을 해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netstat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 현재 자신의 컴퓨터가 어떠한 서버와 정확히 연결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전반적인 내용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유틸리티를 적절하게 활용해서 이제 좀비 PC와 같은 이상 네트워크 사례나 아니면 다른 네트워크 이상 유무 같은 것들을 점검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에서 이 TCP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TCP가 무엇이냐면 TCP란 연결 지향형 프로토콜로서 데이터 흐름을 제어해주고 그 다음에 에러 또한 잡아줌으로써 데이터의 확실한 전송을 보장하는 그러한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과정 중에서도 취약점이 분명하게 존재하는데요. 기본적으로 TCP 같은 경우는 통신을 위해서 각 컴퓨터 사이 연결을 수립하는데 이 과정을 3-way handshaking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있을 때 먼저 클라이언트가 connect 요청을 보내게 되면은 서버는 listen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이 SYN 요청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이제 이렇게 연결 요청을 받았다는 그러한 확인 메시지로 SYN ACK를 보내게 됩니다. 이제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확실하게 그 연결이 수립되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이제 어떠한 성공 메시지를 반환받은 이후에 다시 이렇게 ACK를 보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TCP 연결 체계에서 연결이 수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서버에서는 이런 식으로 established 상태가 돼가지고 클라이언트가 온전하게 자신의 서버에 접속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패킷을 주고 받아가지고 SYN, 그 다음에 SYN 플러스 ACK, 그 다음 다시 이렇게 ACK를 보냄으로써 이렇게 총 세 가지 단계에 걸쳐 3-way handshaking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결 수립 과정은 마치 전화통화와 비유가 되곤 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클라이언트 쪽에서 서버 쪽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전화 연결을 보내게 되면은 서버 쪽에서는 이제 어떤 사람이 자기한테 전화를 걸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한 부분 자체를 이렇게 SYN 요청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서버 쪽에서 그 전화를 받은 이후에 여보세요라고 말하는 것을 바로 이 SYN 플러스 ACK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클라이언트가 서버 쪽으로 이렇게 다시 또 여보세요라고 말한다면 그게 바로 이 ACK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3-way handshaking 같은 경우는 전화통화가 연결이 되는 그러한 과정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서 이렇게 비유가 되곤 합니다. 연결 지향형 프로토콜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연결 수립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컴퓨터를 공부하실 때 정말 전반적으로 많이 접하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TCP에서 연결을 수립하는 과정을 제외하고도 연결을 해제하는 과정 또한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해제할 수가 있는데요. 이 또한 전화통화에 비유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fin, 그 다음 ACK, 다시 fin, 그 다음 ACK를 보냄으로써 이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연결이 해제가 되는데요. 이건 전화통화에 비유하자면 먼저 이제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 이제 이만 끊을게라고 말한 다음에 이제 서버에서 알겠어라고 말하고 그 다음 이제 너도 잘 자라고 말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FIN이라는 것은 연결을 해제하겠다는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는 거고, 이 ACK라는 것은 그에 대해서 알겠다고 응답을 보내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너도 잘 자라고 말하게 되면 다시 클라이언트가 알겠어라고 말하면서 이제 완벽하게 전화가 끊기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러한 전반적인 과정을 전화통화에 비유할 수가 있는 거고, 실제로 TCP는 정말 마치 전화를 걸어서 전화가 연결이 되고 이렇게 전화가 끊어지는 과정과 별반 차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TCP와 비교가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UDP라는 건데요. UDP 또한 마찬가지로 TCP와 같은 4계층 프로토콜 중 하나로서 TCP와 다르게 데이터의 신뢰성 있는 전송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신뢰성을 낮춘 대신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는 그러한 프로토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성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파일을 보내거나 하는 그런 FTP 서비스 등에선 사용하지가 않고요. 하지만 TCP와 다르게 더욱 빠르다는 점에서 빠른 반응 속도가 관건이 되는 스타크래프트와 같은 그런 다양한 게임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뢰성이 매우 높은 에서는 사용하거나 한두 개의 데이터 전송 누락 정도는 무시해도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 절약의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프로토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번 시간엔 간단하게 이렇게 7강에서 중간계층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전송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전송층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양 끝단에 있는 사용자들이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보장해주는 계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TCP나 UDP 같은 그러한 프로토콜을 이용하는 거고요. 컴퓨터의 실행 중인 프로세스까지, 즉 프로그램 자체까지 이렇게 도달을 책임지기 때문에 포트 번호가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표적으로 명령 프롬프트의 netstat 명령이 각종 IP나 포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유틸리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이러한 전반적인 과정에서 나오는 TCP와 UDP의 개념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